안녕하세요. 명지쌤입니다. 오늘은 뒤태 라인 바꾸는 루틴을 같이 해보도록 할 텐데요. 뒤태 라인은 우리 등과 엉덩이가 동시에 같이 잡혀 있어야 이쁜 라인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등과 엉덩이를 계속 연결하는 루틴을 하면서 같은 몸무게라도 조금 더 이쁜 라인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요가 블럭 하나, 버클 벨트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혹시나 버클로 된 벨트가 없으시다면 어, 우리 스트레칭 밴드 혹은 수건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상체 스트레칭을 해볼 텐데요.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오른쪽 다리를 세워주세요. 그대로 척추는 곧게 세워주시고 상체는 오른쪽으로 돌려서 팔꿈치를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대시고 오른손은 살짝 뒤쪽에 대서 밀어내주세요. 자, 이때 왼쪽 어깨가 이렇게 솟지 않도록 어깨 끌어내려서 정수리 길게 뽑아내주셔야 합니다. 내 오른쪽 무릎과 왼쪽 팔꿈치가 서로 싸우는 느낌으로 힘을 줘볼 거예요. 이때 팔꿈치를 미느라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려 주셔야 하고요. 삼, 이, 일. 힘 천천히 빼고, 자, 이번에는 오른쪽 가슴을 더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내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에서 띄어진다라는 느낌이 들도록 꾹 상체 자체를 회전해 볼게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힘 천천히 빼고 다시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무릎, 왼쪽 팔꿈치 서로 밀어내세요. 그래서 내 가슴이 다시 왼쪽으로 돌려질 것 같은 느낌이 들도록 해주시면 되겠죠. 오, 사, 삼, 이, 일. 힘 천천히 빼고 이번에는 가슴을 더 오른쪽으로 돌리듯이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에서 띄어진다라는 느낌이 들도록 가슴을 쭉 더 틀어주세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힘 천천히 빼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팔꿈치는 오른쪽 무릎 밀고 오른쪽 무릎은 왼쪽 팔꿈치 밀어서 서로 싸워볼게요. 이때 척추는 곧게 뽑아주셔야 되고 가슴이 오히려 왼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돌아간다라는 느낌이 들도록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힘 빼고 다시 가슴을 오른쪽으로 틀어주세요. 쭉 틀어서 오, 사, 삼, 이, 일. 힘 천천히 빼고. 자, 천천히 다리 내리고 상체 돌아와 주시고. 잘하셨어요. 상체가 엄청 뻐근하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무릎을 세워주시고 척추는 세운 상태에서 가슴을 왼쪽으로 돌려서 오른쪽 팔꿈치를 왼쪽 무릎 바깥쪽에 대어주세요. 왼손바닥은 엉덩이 뒤쪽에 대셔서 기대지 마시고 밀어내시고요. 오른쪽 팔꿈치와 왼쪽 무릎 서로 싸워볼게요. 이때 왼쪽이나 오른쪽 승모근이 높아지지 않도록 오, 사, 삼, 이, 일. 힘 빼고. 자, 이번에는 가슴이 더 왼쪽으로 돌려진다라는 느낌으로 오른쪽 팔꿈치 왼쪽 무릎에서 뛰려고 노력. 이때 척추 굽어지면 안 돼요. 쭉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힘 빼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오른쪽으로 돌린다라는 느낌을 주셔서 팔꿈치와 무릎 서로 싸워볼 거예요. 척추 길어지고요. 칠, 육, 오, 사, 삼, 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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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힘 빼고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왼쪽으로 돌려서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에서 띄어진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와 무릎 서로 밀어주세요. 밀어내고 밀어내고 가슴이 오히려 닫혀진다라는 느낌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려는 힘. 오, 사, 삼, 이, 일. 자, 이번엔 오른쪽 팔꿈치가 무릎에서 띄어져요. 가슴이 왼쪽으로 활짝 열린다. 좋아요. 이때 왼손은 기대지 마시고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힘 빼고 돌아올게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쭉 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힘을 빼면 이렇게 허리랑 골반이 말리게 되잖아요. 허벅지 안쪽과 골반 앞쪽 치골뼈가 앞으로 꺼내진다라는 느낌을 주면서 골반을 세워볼 거예요. 자, 가슴도 들고 상체 살짝 숙여서 손은 정강이 쪽에 대볼게요. 이대로 우리 팔을 이렇게 뒤로 돌렸다가 돌아올 텐데 어깨를 돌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등을 움직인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자, 한번 같이 가볼게요. 팔을 살짝 들어 올려서 이제 이 팔을 위로 올릴 때 어깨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가슴을 들어 올리고 내 뒤에 있는 척추가 회전한다라는 느낌으로 쭉 가슴을 열었다가 가슴을 열었다가 다시 이제 여기서 가슴을 닫아야겠죠. 가슴을 닫으면서 앞으로 오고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다시 팔 들어 올리고, 자, 내 척추가 왼쪽으로 회전한다. 꾹 돌리고 호흡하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꾹 들어 올려서 어깨를 돌리는 게 아니라 몸통이 돌아가는 느낌. 그대로 돌아오고 다시 바로 갈게요. 꾹 몸통이 돌아가요. 오른손 잡고 정강이 잡고 계시고 허리 골반 너무 굽혀지지 않게 치골뼈 허벅지 안쪽 꺼내고 계셔야 돼요. 다시 팔 들어서 어깨를 돌린다는 느낌보단 척추를 움직이면서 마지막 척추가 활짝, 가슴이 활짝 열리면서 척추를 회전시켜서 오케이, 잘하셨고. 자, 이번에는 반대쪽 가볼게요. 골반 말리지 않게 허벅지 안쪽과 치골뼈를 앞으로 꺼낸다라는 느낌. 가슴 들고, 자, 그 상태에서 팔 위로 뻗고 가슴을 활짝 열면서, 그래서 나는 어깨를 돌린 것보다는 몸통을 움직였더니 팔이 자연스럽게 움직인다. 쭉 가볼게요. 꾹. 몸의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엉덩이는 오십 대 오십. 어깨보단 가슴이 활짝 열려져요. 꾹. 다시 왔다가 가슴 뒤에 있는 척추가 등으로 붙는다라는 느낌. 쭉 더 회전, 가슴이 활짝 열려지고 돌아왔다가 가슴 활짝. 가슴을 열 때 몸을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그대로 제자리에서 돌려주셔야 하고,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우리 요가 블럭을 사용해서 어깨 굴곡 트레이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엎드려 주시고요. 오른쪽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대로 팔을 위로 뻗어주시는데 너무 일자보다는 약간 사선으로 뻗어주시고 주먹 아래에 요가 블럭을 놓아주시고요. 왼쪽 손등은 이마에 대고 엎드려주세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주먹으로 블럭을 꾹 눌러볼게요. 그래서 내 겨드랑이, 팔꿈치, 주먹이 다 바닥을 향해 내려갈 수 있도록 완전히 짓누르듯이 눌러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힘 천천히 빼고, 자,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주먹을 주시고 천천히 주먹을 블럭에서 떼려고 노력. 자, 이때 겨드랑이와 어깨 고정하고 주먹을 천장 쪽으로 쭉 들어 올리는 힘을 써주셔야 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내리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쭉 뻗고 주먹을 요가 블럭으로 꾹 눌러주세요. 이때 팔꿈치만 바닥 쪽으로 처지지 않도록 주먹 자체를 꾹 눌러주셔야 합니다. 날개뼈는 살짝 끌어내려 주시고 오, 사, 삼, 이, 일. 힘 천천히 빼고 마시고 내쉬면서 주먹 앞으로 길어지고요. 블럭에서 떼려고 노력. 안 떼지더라도 떼려는 노력만 해주셔도 되고요. 자, 승모근이 위로 솟지 않게끔 주먹만 올라갈 수 있게끔 노력해 주셔야 해요. 사, 삼, 이, 일 내려가고. 자, 이번에는 들었다 놨다 열 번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주먹을 꾹 쥐어주시고 앞으로 펀치 그대로 블럭 위에서 띄워주시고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휴식. 바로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주먹 펀치 위로 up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유지하시고 팔꿈치를 접어서 주먹이 뒤통수 쪽으로 왔다가 다시 팔꿈치를 펴주시고 다시 접었다가 승모근 솟으면 안 돼요. 펴고 다시 접고 펴고 두 번 더 접고 펴고 접고 펴고 내리고 휴식할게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 왼쪽 트레이닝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손등 이마, 왼쪽 주먹 사선으로 뻗어주셔야 하고요. 자, 이대로 누르는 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날개뼈 살짝 내려주시고 주먹을 블럭으로 꾹 눌러주세요. 이때 팔꿈치와 겨드랑이는 바닥에 닿지 않고 있는 상태여야 하고 수직을 향해 눌러줄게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힘 천천히 빼고. 자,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주먹을 꾹 쥐어주시고 주먹을 블럭에서 천천히 떼려고 노력. 자, 안 띄어지면 안 띄어지는 대로 노력만 해주시면 되고요. 호흡하시고 승모근이 내 팔을 잡아당기지 않게끔 주먹이 길어져야 돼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힘 빼고 다시 팔 쭉 뻗어내고 주먹을 블럭으로 꾹 눌러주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힘 빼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주먹 앞으로 길어지고 천천히 위로 up. 팔꿈치 펴져 있어야 하고요. 날개뼈 솟지 않도록 살짝만 끌어내리고 주먹은 길어지고 오, 사, 삼, 이, 일 내리고. 자, 이번에는 주먹을 띄었다 붙였다 열 번 반복해 볼게요. 준비, 주먹 길어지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휴식. 자, 다시 주먹 꾹 길어지고 그대로 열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들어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주먹을 접어서 뒤통수 쪽으로 접었다가 다시 펴고 하나, 다섯 번, 둘, 승모근 따라가면 안 돼요. 셋, 팔꿈치 쳐주면 안 되고, 넷, 마지막 다섯, 내리고 휴식.
좋아요. 잘하셨고, 자, 이번에는 버클 벨트를 이용해서 등 운동 해볼게요. 자, 버클 벨트 없으시면 수건이나 스트레칭 밴드 잡아주시면 되고 무릎 넓이 정도로 넓게 잡아볼게요. 주먹을 앞으로 더 주시고 그대로 척추는 세워주세요. 날개뼈가 따라 올라가지 않게끔 살짝 끌어내려 주시고요. 그대로 주먹을 띄워볼게요. 자, 팔이 길어진다라는 느낌을 주시고 천천히 정수리 위로 올라가요. 정수리 위로 올라가는 동안 날개뼈가 뜨면 안 되고요. 꾹 잡고 계셔야 됩니다. 올라간 상태에서 팔꿈치를 끌어내리면서 벨트가 뒤통수 스치면서 내려갔다가 날개뼈 꽉 조이고 다시 올라오는데 날개뼈는 올라오기 싫은데 벨트만 올라온다라는 느낌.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줄다리기 하듯이 벨트는 올라가고 날개뼈는 내려가고 다시 이번에는 벨트까지 같이 내려갔다가 꽉 조이고 날개뼈는 올라가기 싫다라는 느낌을 주면서 벨트만 쭉 뻗어주세요. 자, 내려올 때도 팔이 길어진다라는 느낌으로 내려와 주시고 호흡할게요. 자, 다시 가볼게요. 날개뼈 하강, 팔 길어지고 그대로 위로 up. 날개뼈가 같이 따라가지 않게끔 올라가 주시고 그대로 팔꿈치 수직을 향해 내렸다가 팔꿈치가 뒤로 가면 안 돼요. 그대로 날개뼈는 잡고 있고 벨트만 올라가요. 쭉 다시 내려왔다가 위로 up. 한 번 더. 날개뼈 꽉 잡고 있고 벨트가 올라간다. 천천히 팔 길어지면서 내려오고 옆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팔 길어져요. 정수리 위까지 쭉 올라왔을 때 그대로 팔꿈치가 수직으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뒤로 모으지 마세요. 그대로 날개뼈 잡고 벨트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고 마지막 팔 길어지면서 내려오시고 오케이, 휴식하세요. 자, 우리 그대로 매트에 엎드려 주실 텐데 손을 포개서 놓지 않고요. 엄지와 엄지가 닿게 삼각형 모양 만들고 이 엄지를 이마 중앙에 대고 엎드려 주세요. 팔꿈치는 살짝 펼쳐주시고 자, 마름모 모양처럼 팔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자, 양쪽 손바닥 모두 다 멀리 밀어내면서 상체를 쭉 들어 올려볼게요.
어디까지 들어 올릴 거냐면 팔꿈치가 띄어지지 않는 구간까지 쭉 밀어내면서 들어 올리시고 승모근이 솟지 않게끔 끌어내려 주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 계속 밀고 계시고 왼쪽 손은 이마에 가져다 대주세요. 좋아요. 그 상태로 오른쪽 엉덩이 힘줘서 다리 쭉 들어 올려볼 거예요. 자, 오른손바닥은 밀어내고 있고 왼쪽 날개뼈는 끌어내려지고 팔꿈치 길어지고 있고 오른쪽 엉덩이는 힘을 주고 계셔야 돼요. 오, 사, 삼, 이, 일 동시에 내려올게요. 그래서 방금은 왼쪽 등과 오른쪽 엉덩이를 연결시켜봤고 내 몸을 지탱해주기 위해서 오른쪽 손바닥 미는 힘도 같이 사용했습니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팔꿈치 손바닥 밀어내면서 상체 쭉 세워주세요. 그 상태로 왼쪽 손바닥을 더 밀어내고 오른쪽 손등 이마, 왼쪽 엉덩이 힘, 다리 쭉 들어 올려주세요. 자, 날개뼈 하강하시고 그대로 상체 쭉 더 들어 올리고 엉덩이 더 힘, 삼, 이, 일 내려갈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손바닥 쭉 밀어내요. 척추가 정수리 쪽으로 쭉 그대로 오른손바닥 밀고 계시고 왼쪽 이마, 오른쪽 엉덩이 힘. 좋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버텨내주세요. 삼, 이, 일 내려오고. 자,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손바닥 전체를 다 밀어주세요. 자, 이때 흉추가 정수리 쪽으로 올라가고 왼쪽 손바닥 더 밀고 계시고 유지하세요. 오른손 이마, 왼쪽 엉덩이 힘, 다리 up. 자, 왼쪽 날개뼈, 오른쪽 날개뼈 다 끌어내린 상태. 오, 사, 왼쪽 엉덩이 더 힘주세요. 삼, 이, 일 내리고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손바닥 밀어내면서 상체 세우고 오른쪽 손바닥 밀고 계시고 왼쪽 손등 이마, 오른쪽 엉덩이 힘, 다리 up. 팔꿈치 옆으로 길어지고 날개뼈 하강, 엉덩이 힘, 삼, 이, 일 내려오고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손바닥 밀어내면서 상체 세우고 왼손바닥 밀어내고 계시고 오른손 이마, 왼쪽 엉덩이 힘, 다리 up. 좋아요. 이때 오른쪽 팔꿈치 점점 바닥으로 처지면 안 되고 옆으로 길어져요. 삼, 이, 일 내리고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손바닥 밀어내면서 정수리 길어져요. 자, 오른손바닥 밀고 계시고 왼쪽 이마, 오른쪽 엉덩이 힘, 다리 up.
왼쪽 팔꿈치 길어지고 엉덩이 쭉 뻗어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내려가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팔꿈치랑 손바닥 밀어내고 정수리가 굉장히 길어져요. 자, 그대로 왼쪽 손바닥 밀어내고 계시고 오른손 떼서 이마, 왼쪽 엉덩이 힘, 다리 up. 그래서 한쪽 손을 뗄 때에도 한쪽이 무너지지 않게끔 버텨주고 있어야 됩니다. 오, 사, 삼, 날개뼈 하강, 이, 정수리 길어져요. 내려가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쭉 일으켜주세요. 가슴 활짝. 그대로 오른팔 밀어내고 왼손 이마, 오른쪽 엉덩이 힘, 승모근 솟지 않게 날개뼈 하강. 오, 사, 팔꿈치 길어질게요. 삼, 이, 일, 내려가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팔꿈치 손바닥 멀리 밀어내어 정수리 길어지고 그대로 왼손바닥 밀어내시고 오른쪽 이마, 왼쪽 엉덩이 힘, 날개뼈 하강, 팔꿈치 길어지고 오, 사, 삼, 이, 일. 자, 그대로 손바닥 짚고 이번에는 네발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왼손을 오른쪽 어깨에 올려두시고 그대로 힘을 툭 빼볼게요. 그러면 체중이 오른쪽에 실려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손바닥 바닥을 멀리 밀어내서 몸을 중심으로 갖고 와주시고 왼쪽 팔은 옆으로 나란히. 좋아요. 그대로 오른쪽 다리 뒤로 쭉 뻗고 그대로 왼쪽 팔 약간 귀와 가까운 라인으로 사선으로 뻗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 힘으로 다리까지 들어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팔과 오른쪽 다리 조금 더 쭉 천장으로 뻗었다가 삼, 이, 일, 후 동시에 내려와서 휴식. 자, 요걸 하는 동안에 오른손으로 몸을 잘 지탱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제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손을 왼쪽 어깨에 올려놓아서 힘을 툭 빼보세요. 자, 이제 여기서 왼쪽 손바닥 멀리 밀어내시고 그대로 오른팔 옆으로 나란히 왼쪽 다리 쭉 뻗고 오른쪽 팔 위로 사선으로 뻗어주시고 엉덩이 힘으로 왼쪽 다리 up. 좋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손바닥도 밀어내고 왼쪽 엉덩이와 오른쪽 팔 좀 더 뻗었다가 삼, 이, 일, 후 돌아올 거예요. 다시 왼쪽 손 오른쪽 어깨에 힘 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멀리 밀어내고 왼쪽 팔 옆으로 나란히 오른쪽 다리 뒤로 왼쪽 어깨 사선 오른쪽 엉덩이 힘 다리 up. 자, 오른손바닥 멀리 밀어내시고 정수리 길어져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팔 오른쪽 엉덩이 조금 더 들어 올렸다가 삼, 이, 일 돌아오고 힘 빼고 다시 오른손 어깨, 자, 오른손 왼쪽 어깨 힘 툭 빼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멀리 밀어내시고 오른쪽 옆으로 팔 뻗고 왼쪽 다리 쭉 사선으로 옮기고 왼쪽 엉덩이 힘. 자, 이때 왼쪽 손바닥 멀리 밀어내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팔과 왼쪽 다리 더 들어 올렸다가 삼, 이, 일. 후. 자, 왼쪽 손 오른쪽 어깨 힘 툭 빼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바닥 멀리 밀어내주세요. 왼쪽 손바닥 옆으로 뻗고 오른쪽 다리 뒤 왼쪽 사선, 엉덩이 힘으로 다리 up. 오른손 밀어내고 왼쪽 팔 오른쪽 엉덩이 힘줘서 팔다리 쭉 더 들어 올렸다가 삼, 이, 일. 조심히 내려오시고 체중을 손목에 기대시면 안 돼요. 우리 손목 아파져요. 계속 밀어내는 힘 많이 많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른손바닥 왼쪽 어깨 힘 툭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 밀어내주시고요. 오른쪽 팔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그, 그러면 균형이 맞아지고 그대로 왼쪽 다리 쭉 뻗고 오른쪽 팔 사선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힘, 왼손바닥 밀어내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엉덩이와 오른쪽 팔 쭉 더 뻗었다가 삼, 이, 일 돌아와서 휴식. 자, 왼쪽 손 오른쪽 어깨에 힘 뺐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 멀리 밀어내고 왼쪽 팔 옆으로 그대로 오른쪽 다리 뒤 왼쪽 어깨 사선 오른쪽 엉덩이 힘으로 들어 올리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바닥 멀리 밀어내고 팔다리 쭉 더 들어 올렸다가 삼, 이, 일 후, 휴식. 다시 오른손 어깨 왼쪽 힘 뺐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 밀어내고 오른쪽 팔 쭉 뻗고 왼쪽 다리 쭉 뻗고 오른쪽 팔 사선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엉덩이 힘 오른쪽 팔 위로. 자, 그대로 엉덩이와 팔 더 천장으로 보냈다가 삼, 이, 일 힘 빼고 휴식. 자, 이제 우리 마무리로 에스엠비 일 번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고 무릎과 엉덩이 앉아주세요. 그대로 등 뒤로 깍지, 어깨를 한 바퀴 돌려서 뒤로 모으기보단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상체를 활짝 세워주세요. 자, 이때 가슴이 앞으로만 내밀어지기보다는 천장 쪽으로 쭉 펴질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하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활짝 더 열면서 오, 사, 삼, 이, 일 발바닥 밀어내서 올라올게요. 깍지 풀 때에는 더 천천히 휴식.
자, 다시 가볼게요. 무릎 투, 고관절 무릎 앞뒤로 팽팽하게 앉았다가 그대로 깍지 껴주시고 어깨를 한 바퀴 돌려서 끌어내리면서 상체가 세워져야 돼요. 이때 갈비뼈가 다 들리지 않게끔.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앞으로 내밀기보단 천장으로 쭉 보낸다. 그럼 자연스럽게 날개뼈도 조금 내려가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여기서 내 흉추가 더 천장 쪽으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까지 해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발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오시고 깍지를 풀 때에는 굉장히 천천히 풀어주세요. 자, 마지막 무릎 살짝 굽히고 무릎과 골반 뒤로 빼면서 앉았다가 등 뒤로 깍지, 어깨 한 바퀴 돌려서 끌어내리면서 가슴이 활짝, 정수리 쭉 길어져요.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안고 갈비뼈는 고정, 가슴을 활짝 천장 쪽으로 뻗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엉덩이에서 지그시 살짝 뗐다가 가슴이 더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진다. 삼, 이, 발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올게요. 깍지 천천히 푸시고. 자, 이렇게 뒤태 라인을 모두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하체 위주로 좀 진행했던 동작들을 이제 상체 위주로 진행을 해볼 텐데요. 남은 기간 동안에도 열심히 따라와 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내일 뵐게요.